이번 시간에는 식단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한글 파일로 되어 있고요. 이걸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시월 식단표예요. 보시면 이렇게 한 주로 되어 있죠. 내용은 아침, 점심, 저녁, 간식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무엇을 먹었는지는 여기 적혀 있으니까 이걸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넘어오시면 아예 칸을 떼놨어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간식으로 해놨습니다. 또 내용들 여기다 적으면 되고요. 참고로 이렇게 한 이유는 컴퓨터를 못 다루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합치게 되면 이게 다음 칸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사건들이 생기는데 그것을 아예 미연에 방지해 놓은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해놨습니다. 나는 이 색깔이 싫습니다 라고 하면요, 왼쪽 버튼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채 긁으세요. 그리고 떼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여기 보시면 셀 테두리 배경이 있습니다. 각 셀마다 적용. 그리고 배경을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고르면 돼요. 나는 뭐 빨간색이 좋다. 짠, 빨간색이 되죠. 근데 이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편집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되돌리기가 있어요. 컨트롤 Z라고 적혀 있죠. 컨트롤 Z를 눌러도 되고 되돌리기를 누르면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런 글자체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 보시면 색깔이 있죠. 클릭하셔서 나는 흰색으로 하고 싶다. 지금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옆에? 네. 지금 이렇게 제가 바꿀 때마다 여기 일, 십일, 일 이게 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또 한 칸을 떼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아침, 점심, 저녁, 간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에 한 달에 한 장으로 만, 그러니까 한 달에 파일 한 개로 만드는 거죠. 아, 난 이게 싫습니다. 저는 사회복지 시스템에 입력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사회복지 정보 시스템에 들어오시고요. 이제 여기서 아, 여기 보시면 아동생활 이력 정보에 보시면 아동생활 있고 이력 공통 급식이 있어요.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요, 예, 이렇게 바뀌어요. 식품 성분 관리, 레시피 관리, 식단 계획, 식단 재료 조회, 급식 일지. 그 다음에 간식, 검식, 배식 관리, 위생, 안전 교육 일지. 저희는 식단 계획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식단 계획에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라는 거예요. 식단 계획까지는 클릭했고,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 내용들이 나오는데 신규 한번 눌러볼게요. 신규를 클릭하시고 여기 숙소를 해주시면 되고, 이 숙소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숙소는 제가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미 선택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 식단 구분, 조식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요리 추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조식 때 저는 토스트를 먹었다고 칠게요. 그럼 피자 토스트, 여기 옆으로 좀 넘어갈게요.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죠? 그리고 뭐 빵을 먹었다고 칠게요. 근데 없네요. 우유 먹었다고 칠게요. 없어요. 그럼 피자 먹었다고 칠게요. 음, 피자 돈가스, 뭐 피자 떡볶이가 있네요. 일단은 피자 돈가스 먹었다고 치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아, 지금 이미 나와 있으니까 선택이 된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저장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뜹니다. 한 개 더 추가할게요. 점심 먹었어요. 점심은 저는 짜장을 먹었다고 칠게요. 음, 짜장 떡볶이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김치를 먹었다고 칠게요. 열무김치 먹었다고 칠게요. 근데 김치 종류도 별로 없죠. 그리고 김밥 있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먹었다고 칠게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숙소를 또 해줘야 돼요. 잠깐 멈추고 해야겠습니다. 네, 잠깐 멈추고 숙소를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제 뭘 먹었는지가 다 나오죠. 근데 아까 전에 보시면 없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잠깐 영상 멈추고, 여기 보시면 이력 정보에서 이력 공통 급식을 클릭해 줍니다. 급식 관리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식품 성분 관리가 있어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신규를 누르시고 나는 뭐 할까요? 유류, 식품명, 우유, 종류, 우유이죠. 네.
공유 여부 뭐 이런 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저장 누르시면 되죠. 자, 두 번째 급식, 그 다음에 레시피 관리. 여기서 신규를 누르시고 요리 구분, 뭐 기타로 할게요. 우유 저장. 아, 요리 재료가 있어야 되죠. 여기 보시면 요리 재료 뭘로 합니까? 우유. 우유는 그냥 우유죠. 여기 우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식품을 선택해서 선택을 하고 이거는 지워줄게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우유 중량은 영 이상으로 입력하세요. 그럼 아까 중량을 백오십이라고 할게요. 저장. 그러면 아까 급식할 때 이제 뜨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단, 뭐 중식에서 요리 추가, 우유 뜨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장해 볼게요. 숙소 또 지워야 되겠네요. 잠깐 멈추겠습니다. 여기 숙소 했고 이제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여기 우유가 포함되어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식단표를 만들거나 아까 전처럼 한글로 만들거나 둘 중에 하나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